천이백육 번은 유리함수 x분의 일 위의 두 점 A, B를 지나는 직선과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P, Q, 그리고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B-라고 할 때 삼각형 피오큐, 삼각형 피비, B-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그 넓이, 삼각형, 두 삼각형 에스원과 에스투의 넓이의 식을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B가 A, A분의 일이니까 A는 일보다 크고, 그러면 에이비의 직선의 방정식부터 구해서 Q점과 P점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 직선의 방정식은 X의 증가분, 먼저 기울기부터 A 플러스 일분의 그 다음에 A분의 일 플러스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거니까. 그리고 A가 일보다 크니까 분모 분자에 A를 곱해주면 분모는 일 플러스 분자는 일 플러스 A가 되고 분모는 A 플러스 일이 되겠죠. 약분되면서 기울기 M은 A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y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a분의 일이니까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y는 a분의 일 x 플러스 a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 될 거고, 먼저 Q점부터, Q점은 x가 영일 때니까 영, x에 영 대입하면 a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 값은 음수값이 되겠죠. 그리고 a는 일보다 크니까 일보다 큰 게 분모에 가고 마이너스 일, 일을 빼줬으니까 이 값은 음수값이 될 거고, 그 다음에 p의 좌표는 y값이 영일 때니까 a분의 일 x, y는 영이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a분의 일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리고 a를 곱해주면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그러면 a 마이너스 일, 영이 p의 좌표가 되겠죠. 그리고 b의 좌, b 다시 좌표는 a, 영이 될 거고, 그러면 삼각형 피오큐, 삼각형 피오큐의 넓이는 여기 이게 높이가 되죠. 높이는 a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런데 이게 음수값이니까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O에서 P까지 a 마이너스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넓이 에스원이 되겠죠. 그러면 요게 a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게 에스원의 넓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에스투 삼각형 P, B, B 다시는 어, 여기 P의 x좌표가 a 마이너스 일, B 다시의 x좌표가 a니까 A에서 a 마이너스 일을 빼면 여기 밑변이 일이 되겠죠. 삼각형 에스투의 삼각형은, 그 다음에 높이는 a분의 일이 될 거고, 여기 y좌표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요거는 여기 이게 에스 원이고 에스 투가 될 거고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 에스 원은 전개해 줄까요? 이에이분의 그 다음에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정리하면 요렇게 이분의 a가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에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게 에스 원이고 그 다음에 에스 투는 이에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더해주면 이에이분의 이니까 에이분의 일이 될 거고 플러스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두 삼각형의 넓이를 합한 거고 요게 최소값을 가질 때 전체, 여기 마이너스 일은 상수니까 전체가 최소값이 되겠죠. a는 일보다 크니까 영보다 큰 수가 되겠죠. 그러면 산술기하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곱하면 이분의 일이 될 거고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이거의 최소값은 루트 이가 되겠죠. 루트 이 이상이니까. 그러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두 삼각형의 합의 최소값이 되는 거고 a 값이 언제일 때? a분의 일과 이분의 a가 같을 때니까 a제곱이 루트, 아, a제곱이 이가 될 때, 그러면 a 값은 일보다 크니까 a 값이 루트 이일 때 저 두 삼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